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기 위해 칠 년을 장인을 위해 봉사할 수 있나요? 그런데 칠 년간 기다려왔는데 결혼 첫날 밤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아닌 다른 여자가 방에 들어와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속이는 자도 속임을 당할 수 있나요? 성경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많이 한 약속은 무엇일까요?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봉사한 기간은 수일이었나요? 아니면 수년이었나요? 수일과 수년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기다림이란 무슨 뜻일까요? 기다림이란 어떤 사람이나 때가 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다림에 있어서 경험적 시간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경험적 시간이란 양적 시간이라고도 하는데 시계와 달력으로 측정되는 시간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달력을 보고 하루하루를 체크해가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시계를 보며 한 시간 단위로 체크하며 기다리는 기다림입니다. 실존적 시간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실존적 시간이란 질적 시간이라고 하는데 사랑과 신뢰로 재는 시간을 말합니다. 성경 창세기 이십구 장에서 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라헬을 향한 야곱의 헌신적인 사랑의 증거는 칠 년간 그녀를 위해 기꺼이 봉사한 것뿐만 아니라 그의 탐욕스러운 외삼촌을 위해 더 오래 일한 정신에서 나타났습니다. 라헬을 자기의 신부로 맞아들이기 전에 보내야 했던 수많은 날들은 그녀에 대한 그의 사랑 때문에 행복으로 여겨졌습니다. 야곱의 사랑의 깊이를 표현하기 위하여 모세가 사용한 단어들은 순수한 애정과 애틋한 헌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야곱처럼 칠 년을 수일같이 여기는 실존적 시간, 질적 시간, 사랑과 신뢰로 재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야곱은 동방 사람의 땅 어디에 이르러 누구와 살게 되었나요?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야곱은 어머니의 고향 하란에 이르러 외삼촌의 라반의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백팔십팔 페이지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새롭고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늘 천사들의 임재와 보호를 확신하는 가운데 야곱은 동방 사람의 땅으로 그의 여행을 계속하였다. 그러나 야곱이 그 땅에 도착한 것은 거의 백 년 전 아브라함의 심부름꾼의 도착과는 얼마나 달랐던가. 그 심부름꾼은 수행인들을 거느리고 약대를 타고 금, 은 등 값진 선물을 가지고 도착하였었다. 그러나 그 자손은 지팡이 밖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외롭고 발병이 난 나그네였다. 아브라함의 심부름꾼처럼 야곱은 우물 곁에서 머물렀는데 그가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만난 것도 이곳이었다. 우물에서 굴을 굴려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봉사를 한 것은 야곱이었다. 그는 친척이라는 것을 알려서 라반의 집으로 영접되었다. 비록 재산도 수행원도 없이 홀로 왔으나 몇 주일 동안에 부지런하고 재간 있는 인물이라는 인정을 받아 그는 계속 머물라는 요청을 받았다. 그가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에게 봉사할 것이 협정되었다. 당시 동방에서는 결혼 지참금 제도와 처가를 위하여 일정 기간 일하는 풍습이 있었나요? 창세기 이십구 장 십팔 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봉사하리이다. 당시 동방에서는 지참금을 낼 수 없는 젊은이들이 처가를 위하여 일정 동안, 일정 기간 동안 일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장인은 사위가 될 사람의 능력과 성실성을 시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아진 지참금은 결혼하는 딸에게 주었습니다. 이런 풍습은 오늘날의 조급한 결혼 풍습보다 월등하게 장점이 많았습니다. 속이는 자 야곱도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어떤 속임을 당했나요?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께 봉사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미니이까?
칠 년이 지나 야곱이 장가드는 날, 라반은 라헬 대신 큰딸 레아를 야곱의 방에 들여보냈습니다. 이를 항의하는 야곱에게 라반은 라헬을 위해 다시 칠 년을 봉사하라고 했습니다. 속이는 자 야곱이 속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야곱은 칠 일 후에 레아를 새 아내로 맞이한 후 다시 칠 년을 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백팔십구 페이지에서 백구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 년 동안 야곱은 메소포타미아에 체류하면서 라반을 위하여 일하였으나 라반은 친족 간의 유대를 돌아보지 않고 그들의 관계에서 오는 모든 이익을 자기 자신만이 취하였다. 그는 자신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의 노역을 요구하였으며 나머지 기간 동안 야곱의 품삯은 열 번이나 변경되었다. 그래도 야곱의 봉사는 부지런하고 신실하였다. 그들의 마지막 회견에서 그가 라반에게 한 말은 가혹한 주인의 이익을 위하여 그가 어떻게 꾸준히 일하였는가를 생생하게 묘사한다. 열 처녀의 기다림의 결과는 무엇이었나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의 차이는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여 품성 변화가 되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품성을 연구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지도 아니하고 살았는가의 차이입니다. 열 처녀가 다 같이 기다렸지만 다섯 처녀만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과연 어떠한 상태에 있습니까? 슬기로운 처녀입니까? 아니면 미련한 다섯 처녀입니까? 성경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많이 예언된 약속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성경에 가장 많이 예언된 것은 재림에 대한 약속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평균 이십오 절마다 한 절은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약속하셨기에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재림을 위하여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둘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셋째, 생애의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다섯째, 항상 깨어서 예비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야곱이 라헬을 위해 칠 년간 봉사한 것은 사랑과 신뢰로 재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재림을 경험적 시간, 양적 시간, 시계와 달력으로 측정되는 시간이 아닌 실존적 시간, 질적 시간, 사랑과 신뢰로 재는 시간으로 기다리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둘째, 성경에서 가장 오래되고 확실한 예언은 재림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곧 오실 것입니다. 세 번째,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의 차이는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여 품성 변화가 되었는가 되지 않았는가입니다. 하나님의 품성을 연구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지도 아니하고 살아가는 미련한 처녀가 아닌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여 품성 변화가 일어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